오늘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유대인과 율법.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이 장 일 절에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그 모든 심판의 일 순위는 유대인이 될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자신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자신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맡았으며 하나님의 축복이 자신들의 것이라고 자랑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십칠 절부터는 유대인과 율법의 관계에 대해서 논증합니다. 먼저 십칠 절, 유대인들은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한다는 것은 율법 우리 거야. 나 율법 가진 사람이야. 여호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야. 여호와 하나님은 내 편이야. 이렇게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팔 절에 하나님의 뜻을 압니다. 지극히 선한 것이 무엇인지 분간합니다. 십구 절 아는 사람이니 모르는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것이죠. 이십 절 아는 사람이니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을 자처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율법을 알고 자랑은 하지만 그러나 이십일 절부터 보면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는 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이십일 절 도둑질하지 말라고 가르치면서 자신들은 도둑질합니다. 이십이 절 간음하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치면서 자신은 간음하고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야 할 것으로 가르치면서 우상의 것을 도둑질합니다. 이십삼 절 율법을 자랑하면서 한쪽으로는 율법을 범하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합니다. 유대인들이 들으면 뼈아픈 일침을 이십사 절에 던집니다. 이십사 절 기록된 바와 같이 이사야 오십이 장 오 절에 기록되었다는 것이죠. 이 이사야 말씀은 유대인들이 어려서부터 달달 외우는 말씀입니다. 너희 유대인들이 달달 외우는 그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지 않냐라고 반문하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이십오 절 율법대로 살면 유익하겠지만 그러나 율법대로 살지 않는다면 너희들의 육신의 할례를 받는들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오늘날 우리 상황과 바꿔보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교회를 다니는 것은 날마다 은혜를 누리는 것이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교회에 다닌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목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장로 권사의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세상에서 전혀 구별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면 자신에게도 아무런 유익이 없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에도 먹칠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유대인이란 어떤 사람이고 할례란 무엇인지 새롭게 정의를 해줍니다. 이십팔 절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께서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진짜 유대인이다. 할례는 겉으로 보여지는 곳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할례는 보이지 않는 마음에 하고 영에 해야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참 그리스도인이라면 보여지는 교회 봉사만 잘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오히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아무에게도 보여지지 않는 마치 우렁각시처럼 조용히 드러나지 않는 봉사를 하면서 행여나 자신이 드러날까 노심초사하는, 그러면서도 이 모든 것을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봉사를 하는 바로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로마서를 읽는 우리에게도 권면하는 것이죠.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당신은 세례를 받았습니까? 당신은 직분자입니까?
그렇다면 표면적 그리스도인이 아닌 이면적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아무도 보지 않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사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이면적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요, 자신들이 할례자들이며 자신들이 율법을 가진 자라고 자랑하며 살았지만 그것이 유익이 아니라 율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유익이요, 복음을 알았다면 예수님처럼 복음을 살아내는 것이 유익이며 직분을 가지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 유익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